부처님께서는 법화경을 설하시며 무려 60소겁 동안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으셨습니다. 그 깊고도 묘한 말씀을 묘광보살이 모두 받아 지니고 한치도 흐트러짐 없이 그 가르침을 이어갔습니다. 말씀이 끝난 그날, 부처님은 하늘과 인간들 앞에서 조용히 선언하셨습니다. 이제 모든 법의 참뜻을 전했으니 나는 오늘 밤 열반에 들 것이다. 그대들은 방일하지 말고 일심으로 정진하라. 부처를 만나는 인연은 억겁을 지나야 겨우 이르느니라. 그 말씀에 모든 제자들은 슬픔에 잠겼습니다. 왜 이리도 빠르신가요? 안타까움이 대중의 마음을 적셨습니다. 그러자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나는 떠나도 두려워 마라. 덕장 보살이 참된 지혜를 깨달아 다음 세상에 부처가 되어 정신이라 불릴 것이다.